안녕하세요. kaist 산업디자인학과 이상수입니다. 지금까지 대부분의 금융 및 투자 서비스는 숫자나 차트와 같은 경제적 지표들을 통해서 투자자들이 오직 높은 수익만을 쫓도록 디자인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단지 돈만을 쫓아서 사는 것은 아니고 다양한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아가죠. 또한 오직 수익률만을 추구한 투자의 경우 어, 그 기대한 수익에 미-, 미치지 못했을 경우 굉장히 큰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저희 디자인팀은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함께 수익만을 추구하는 기존 투자 방식에서 벗어나 사용자의 가치관과 얼라인된 투자를 돕는 서비스인 aline을 디자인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업의 활동이 세상에 미치는 다양한 영향을 포괄적으로 그리고 직관적으로 사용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저희가 풀고자 한 가장 큰 숙제였는데요. 저희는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esg, 즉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세 가지 기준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가치들을 여섯 가지로 분류하고 각 가치를 연상시킬 수 있는 색상으로 컬러 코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예를 들면 빨간색은 기후변화, 녹색은 자원, 하늘색은 공해, 노란색은 노동복지, 파란색은 제품 책임, 분홍색은 기업의 윤리적인 행동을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각 기업에 대해서 이미 공개되어 있는 esg 평가 결과가 있습니다. 이 평가 결과와 컬러를 조합해서 현재 자신이 투자하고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의 가치를 색상 그라디언트를 갖는 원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고안한 것이 aline에 적용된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이 색상 그라디언트는 서비스 내 모든 경험에 일관성 있게 사용되고 이를 통해 현재 투자 상태가 스스로의 가치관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쉽게 파악하고 또 맞춰나갈 수 있습니다. 나아가 디자인적으로 어, 투자라고 하는 굉장히 삭막한 정보를 감성적으로 굉장히 아름답고 편안하게 어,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그 밖에도 가치 투자를 돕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서비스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aline을 통해서 투자자는 단기적으로 기대 수익에 이르지 못하더라도 본인이 추구하는 더 큰 가치에 부합함을 인식함으로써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또 좋은 기업에 대한 장기 투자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esg 등급이 높은 회사일수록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안겨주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최근 밝혀지고 있습니다. aline의 가장 큰 장점을 꼽는다면 어, 금융이나 투자, esg 같은 것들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더라도 쉽게 누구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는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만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더 많은 사람들이 금융 시스템과 다양한 정보를 이해하고 이를 활용해서 어, 능동적인 가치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지속 가능한 기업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투자할수록 소위 말하는 어, 착한 기업들이 더 성장할 것이고, 이러한 선순환은 우리 사회와 우리 지구가 직면한 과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황영주, 박수현, 정은희, 남서우, 에드윈 트루먼, 이선옥, 최다솜 등 어, 저희 학과 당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문제를 정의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디자인해서 얻은 성과라는 점을 이 자리에서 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